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아멘. 여러분은 중요한 일을 기록으로 남긴 적이 있으신가요? 일기, 사진, 졸업장 등은 우리의 과거를 기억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단순한 전쟁 보고서나 승리의 통계가 아닙니다. 이 기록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이스라엘의 순종으로 이루어진 결과를 보여줍니다. 요단강 동편은 모세가 차지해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눠졌습니다. 언뜻 보면 모세가 전쟁을 잘 치른 것 같지만 아니요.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사백삼십 년 애굽 생활과 광야 사십 년 생활을 지나면서도 여전히 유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요단 동편에서 정복한 두 왕, 시혼과 옥의 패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성공을 스스로의 힘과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과연 노예에 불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전투에서 승리한 그 비결이 과연 스스로의 지략에서 난 걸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그분의 약속을 이루신 것인 줄 믿습니다. 네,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이루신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보통 대단한 간증이나 성공 스토리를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도 그런 기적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성공에 선제되어야 할 것이 있음을 알려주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그것을 약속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나이 팔십 세에 처음 부르심을 받을 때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으로 스스로를 소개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죠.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거쳐 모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약속이 있다는 뜻이겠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기억하고 계시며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관건은 전쟁의 실력을 키운다거나 돈을 더 모은다거나 더욱 세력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것인가, 하나님의 목적과 잘 들어맞는 일인가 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호수아 자신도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갈렙과 함께 가데스바네아 언덕에서 가나안 땅으로 정탐을 다녀온 열두 정탐꾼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지파 대표들의 보고와는 달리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라고 말했다가 돌에 맞아 죽을 위기를 겪었습니다. 수백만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쳐 죽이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보셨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만 아직 요단강을 건너지도 못했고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치르지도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도 모세와 마찬가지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분명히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결과가 어떻게 드러났나요? 오늘 이십사 절 말씀처럼 서른한 명의 왕을 잡아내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아주 구체적으로 왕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것은 마치 스포츠 선수가 자신의 집에 트로피 진열대에 트로피를 세워둔 것과 같습니다. 선수에게는 그 트로피 하나하나가 무척 소중한 법입니다. 그 안에 많은 땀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서른한 명의 왕의 이름을 열거하면서 각 전투마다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개입에 대해 묵상하지 않았을까요?
이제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는 갔고 우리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싸움은 없을지 몰라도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겐 믿음을 발휘할 두 가지 기로에 놓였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둘 것인지 아니면 우는 사자와 같은 사탄에게 믿음을 둘 것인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서른한 명의 왕을 기록에 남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 그 어떤 권세도 막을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하나님의 승리를 기념하는 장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성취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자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언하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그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현재의 도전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두 가지 선택의 앞에서 과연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둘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게 우리의 믿음을 둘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과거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 주님께서 친히 보여주셨던 이 승리의 기록들을 토대로 주님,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로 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